이번에 만들 대시보드는 제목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앞에서 실습했던 것처럼 제목줄은 문장 박스를 추가하여 작업하는 방법과 데이터와 연동한 퀼에디터를 이용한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는 제목줄을 퀼에디터를 이용해 작업해 보겠습니다. 시각화 일을 먼저 선택하고 갤러리 패널의 하단에 깃털 모양의 퀼에디터를 선택해줍니다. 시각화 영역에 퀼에디터 for 마이크로스태티즈라고 나옵니다. 퀼에디터는 text formatting 기능과 위주의 편집기 기능을 제공하는 툴로 데이터 세트의 값을 불러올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편집기 패널의 metric에 인구수를 추가하고 퀼에디터에 대시보드 충남도청 인구수라고 입력합니다. 이때 대괄호 안의 인구수는 metric 값인 인구수의 값으로 자동 매핑이 됩니다. 퀼에디터에서 문장의 스타일과 폰트 사이즈, 색상 정렬을 설정합니다. 옵션 메뉴에서 제목 표시줄 숨기기를 선택해 입력한 내용이 제목으로 보이도록 합니다.